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전도서 5장 5절 말씀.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. 전도서 5장 5절 말씀.
전도서 5장 5절 말씀.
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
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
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.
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.
전도서 5장 5절 말씀.
전도서 5장 5절 말씀.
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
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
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.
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. 전도서 5장 5절 말씀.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.